많은 사람들이 강대국들이 싸우게 되면 약소국이 힘들어진다 말합니다. 고래싸움에 새우등이란 비유를 자주 하며 강대국들이 서로 사이좋게 지내는 것이 우리의 국익에 부합한다 말합니다. 정말일까요? 역사에선 그 반대의 사례를 보여주는 경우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2차 대전 전 유럽은 독일의 팽창으로 오스트리아가 독일에게 합병당하고 체코까지 독일이 넘보고 있었습니다. 이때 체코는 1차 대전의 승전국이며 패권국인 영국이 독일을 견제할 거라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1차 대전에 엄청난 피해를 보았던 영국의 수상 체임벌린과 영국 정부는 독일을 견제하는 것 대신 독일과의 타협을 선택합니다. 지정학상 독일의 중간 지역을 파고든 체코를 독일이 강력히 원하자 체코를 독일에 넘기는 조건으로 전쟁을 회피한 것입니다. 이것이 1938년에 뮌헨에서 영국, 독일, 프랑스, 이태리가 체결한 뮌헨 조약입니다. 체코를 넘겨주면 독일이 만족해 영국과 프랑스를 침략하지 않을 거란 생각은 몇 년 안가 2차 세계대전이 발발하며 그 몽상이 깨지게 됩니다. 영국과 프랑스는 떠오르는 강국 독일과 타협해 체코를 넘겨서라도 전쟁을 회피하고 싶었지만 결국 체코의 무기기술과 공업 능력을 얻은 독일은 더욱더 강해져 프랑스마저 집어삼키고 영국 또한 궁지에 빠뜨리게 됩니다. 폴란드는 지정학적인 위치 때문에 끊임없는 분쟁과 전쟁으로 분할과 점령, 학살로 얼룩진 오랜 고통의 역사를 안고 있었습니다. 1772년에서 1795년 세 차례에 걸쳐 러시아, 프로이센, 오스트리아 3국에 의한 영토 분할 끝에 1795년 국가가 소멸해 1918년까지 3국의 지배를 받았습니다. 3대 강국이 서로 싸우지 않고 사이좋게 폴란드를 분할해 타협점을 본 것입니다. 그 뒤 힘들게 독립을 쟁취했지만 폴란드의 행복은 얼마 가지 않았습니다. 2차 대전 전 독일과 소련은 서로를 견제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영국, 프랑스의 좌측 전선과 우측의 소련 양측의 전선을 동시에 가지길 원치 않았던 독일은 소련의 전쟁 대신 독소 불가침 조약을 맺으며 타협점을 찾습니다. 서로의 세력이 충돌하지 않기 위해 완충지대로 폴란드를 사이좋게 나눠 가지기로 한 것입니다. 이로써 강대국들의 분할에서 독립한 지 얼마 안 된 폴란드는 다시 강대국들의 타협의 대가로 분할되는 치욕을 겪게 됩니다. 위의 사례에서 보듯 강대국 간의 타협과 협상은 그들 간의 잠시의 안정을 가져다 줄 뿐 결국 충돌은 불가피합니다. 또 한반도의 분단 또한 냉전 세력의 타협의 산물입니다. 1800년대 말 영국과 러시아의 충돌을 이용해 영일동맹을 맺고 엄청난 영국과 미국의 지원으로 강국이 된 일본과 미소 냉전 시절 소련과 갈라서고 미국 편에 서며 엄청난 이익을 보며 거대해진 중국을 보면 강대국 간의 세력이 충돌할 때 그걸 잘 이용하는 나라 또한 강대국이 된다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미국과 중국의 충돌이 가시화되고 있는 상황에 많은 이들이 필요없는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우린 이 기회를 이용해 북한을 흡수통일하고 지리적 이점을 이용해 막대한 국익을 얻고 더 나아가 중국의 붕괴 이후의 전략을 짜 새로운 판이 전개될 동북아의 역사에 새로운 강자가 되도록 우리 스스로 운명을 개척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